안녕하세요. 오 년째 도시락을 싸고 있는 직장인 인플루언서이자 책 이 단계 서른일 할인을 쓴 작가 긩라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끼 식사는 물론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은 통조림 캔으로 만드는 짜글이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순두부 한 봉과 통조림 햄 하나, 양파와 청양고추, 고춧가루와 맛술, 고추장과 된장, 다진 마늘이 필요합니다. 이때 표고버섯이나 감자를 넣어 풍성함을 더해도 좋아요. 먼저 통조림 햄은 정육면체 모양으로 깍둑 썰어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주세요. 불에 달군 냄비에 데친 햄을 넣고 맛술을 한 큰술 넣어 볶아 물기를 날려준 후 고춧가루 한 큰술 넉넉하게 넣어 볶아줍니다. 이때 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통조림 햄이라 고기와 달리 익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어느 정도 고춧가루와 햄이 버무려진 느낌이라면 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한 번에 붓기보다는 조금씩 붓고 끓어오르면 다시 부어주는 것이 좋아요. 짜글이라 찌개보다는 적은 양의 물을 잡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보통 오백 밀리리터보다는 적게 잡는 편입니다. 팔팔 끓어오르면 작게 썬 양파를 넣고 고추장 두 큰술, 된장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분량의 양념이 잘 배어들고 나면 마지막으로 순두부를 넣고 팔팔 끓이면 완성입니다. 오늘 만든 통조림 캔으로 만든 짜글이는 총 이 인분의 분량인데요. 저는 저녁으로 한 끼 먹고 다음날 도시락으로 한 끼 챙기는 편입니다. 순두부 대신 두부를 넣어도 좋으니 자유롭게 활용해보세요.